네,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의 책에는 모든 것은 독서 모임에서 시작되었다 두 작가님들 찾아오셨는데요. 어, 신재호 작가님과 김정란 작가님, 우리 또 회원님이시기도 한 두 분 모시고 이야기 나누려고 하고요. 두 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우선 신재호 작가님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신재호라고 하고요. 어, 평범한 회사원이고 또 두 아이의 이제 아빠입니다. 어, 제가 이제 처음 독서 모임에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제가 한 마흔 정도쯤 됐을 때 굉장히 이제 우울감이나 공허함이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진짜 앞만 보면서 뭐 회사의 직장인으로서 아빠로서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순간 이게 딱 숨이 막히고 뭘 해도 이제 이 어떤 의욕도 안 생기고 어, 그랬었거든요. 그럴 때 우연히 이제 회사 책장에 있는 책 한 권을 제가 보고 그냥 그걸 읽었는데 굉장히 뭔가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또 굉장히 책을 좋아했었는데 그 생각도 나고 해서 혼자 이제 열심히 책을 읽다가 이제 이걸 한번 좀 나눠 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한 독서 모임 한 두 군데를 다녔었는데 이제 결국은 다 이제 끝까지 다니지 못했는데 이제 우연히 이제 다시 이제 회사 주변에 있는 이 하나의 책이란 독서 모임을 알게 됐는데 이제 처음 갔을 때 또 대표님도 굉장히 이제 따뜻하게 환대해 주시고 또 같이 이제 참여했던 회원분들도 너무 이제 격없이 편하게 이렇게 대해 주셔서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독서 모임에 참여하게 된 어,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란 작가님도 독서 모임 네, 소개 부탁드리고 독서 모임 계기 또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란입니다. 저는 어, 현재 심리상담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작은 사업을 운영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서 지금 창업을 한 상태에 있고요. 글쓰기나 책 만드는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독서 모임에 참여하게 된 계기가 어, 운영자 모임이라는 게 또 하나의 독서 모임에서 진행되고 있어서 거기 참여하면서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시작되었는데요. 어, 책을 평소에는 혼자 읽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독서 모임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누고 운영자들의 애환이나 고충을 듣다 보니까 사업을 하는 사람들의 심정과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어, 운영자가 아닌 그 참여자로서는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지 해서 어, 여러 가지 독서 모임을 참여하게 됐어요. 그래서 참여하다 보니까 운영자의 자세도 배울 수 있고 참여자의 자세도 배울 수 있으면서 관계나 소통에 관해서 또 다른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독서 모임을 지금까지 참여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모든 것은 독서모임에서 시작되었다 책 작업하셨는데 책 작업하시면서 힘드셨던 부분 아니면 뭐 기억에 남는 과정 있으시면 또 소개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어, 신재호 작가님부터 소개해 주세요.
예. 일단 특별히 이렇게 막 힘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참여했던 독서 모임을 기록한다는 것 자체가 좀 즐거웠던 일이었는데, 근데 이제 처음에 어떤 주제를 가지고 독서 모임에 대한 책을 쓸까, 그게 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목차를 좀 구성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잡는 게 힘들었는데, 그게 이제 정해지고 나서부터는 좀 이게 편안하게 어, 책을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이제 이게 좀 제가 쭉 참여했던 그 기록들이 좀 많이 지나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읽었던 책의 어떤 내용들, 그리고 함께 나눴던 이야기들, 그런 것들을 좀 다시 이제 이 기억해가지고 쓰는 것들이 좀 어려웠는데, 제가 이제 독서 모임 참여하고 나면 틈틈이 이제 블로그에 이제 그런 것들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쓰니까, 어, 훨씬 더 많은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기록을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한 또 그 역할을 했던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 예, 맞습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네, 우리 김정란 작가님은 작업하실 때 어떻게 하셨는지 과정이나 기억나는 거 있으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독서 모임을 이렇게 하면서 모임 끝나고 나서 그날에 있었던 느낌이나 어떤 질문들, 오갔던 이야기들을 좀 기록을 해 놓았다가 글로 이렇게 쓰게 되었는데요. 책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읽게 되고 좀 다양하게 읽게 되고 그 느낌들이 어, 시간이 지나가면 잊어버리는데 그런 것들을 기록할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좋았고요. 저는 글쓰기라든가 책을 쓰는 거가 이번이 처음이어가지고 또 함께 쓰는 작가님들한테 조금 이렇게 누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좀 많이 있었던 거 말고는 특별하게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고 나니까 참여하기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독서 모임 팁, 운영자로서의 자세, 참여자로서의 자세, 여러분들 이제 독서 모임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을 해주신다면 참여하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조-, 좋을 것 같다. 그다음에 운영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야기해 주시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만약에 이제 처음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그런 분들은 조금 두려움을 좀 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랬었거든요. 처음 참여했을 때, 아, 내가 가서 말이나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어, 어떤 얘기를 해야지 막 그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그냥 참여해 보시면 거기서 또 다 이렇게 같이 이야기가 나누고 또 책에 대한 이야기뿐만 아니라 또 삶에 대한 얘기까지 다 나눌 수 있으니까 어떤 용기나 두려움을 좀 잊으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또 참여해서 가장 중요한 게, 저도 이제 그 원하나 대표님이 항상 참여해서 얘기하셨던 부분인데, 책은 반드시 다 읽고 와라. 어, 저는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독서모임 참여하면서 끝까지 이제 읽기 어려운 책들도 만나거든요. 그런데 그냥 포기하지 않고 책을 끝까지 다 읽고 오면 어, 이 독서 모임을 통해서 또 내가 부족했던 부분을 채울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고, 또 운영자로서 팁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제 가족 독서 모임을 하고 있는데, 어, 이제 아, 아무래도 아이들이 좀 어리고 그렇다 보니까 이게 같이 끌고 가는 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계속 어떤 동기부여를 좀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연말이 되면은 뭐 우수 독서 상도 좀 주기도 하고, 또 최근에 제가 이제 그 가족 독서 모임이 이제 그 도서관에 어떤 책으로도 좀 실리기도 했었거든요. 이렇게 그래도 그 책이 나왔을 때 이제 같이 아이들이 되게 뿌듯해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 이제 우리 독서 모임을 같이 하, 하는 어떤 그런 동기를 주고 또 어떤 이런 외부적인 같이 활동을 좀 병행해서 계속 어떤 흥미를 잃지 않도록 하는 게 어, 저의 운영자로서의 팁입니다.
음, 네, 좋은 말씀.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을 잘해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요.
예.
김정란 작가님도 그런 팁 하나 말씀해 주세요.
네, 저도 어, 여러 가지 독서 모임을 참여하고 있는데요. 제가 독서 모임에 참여하다 보니까 어, 책을 다 안 읽었거나 책을 대충 읽어서 가면은 좀 마음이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그 안 읽고 갔을 때는 갈 생각을 아예 저 같은 경우는 안 하는데 어, 독서 모임의 참여자로서는 책을 어, 이해를 어느 정도 하든 안 하든 그거랑 상관없이 한 번은 좀 읽고 오면 어, 용기를 내서 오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혼자 읽어서 혼자 이해하는 것과 달리 독서 모임에 참여하게 되면 좀 미흡했던 부분들을 나누면서 좀 채워가는 부분도 있고 좀 다양하게 좀 폭넓게 다른 면에서 이해하는 거가 도움이 돼서 참여자로서 독서 모임을 하게 된다면 책을 한번 그렇게 어, 집중적으로 읽지 않더라도 꼭 읽고 참여하는 거를 어, 권해드리고요. 제가 운영자로서 심리독서 모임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심리독서 모임을 하다 보면 음, 그 참여자들이 심리에 관한 관심 때문에 참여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어, 현장에서 심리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이 참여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제가 뭔가 가르치려고 하거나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저 일방적으로 전달하는 게 아니라 서로 같이 배우는 입장, 이렇게 생각하고 독서 모임을 진행하고 있고요. 주제를 얘기할 때도 제 주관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어, 참여자들이 궁금해하는 거나 참여자들도 발제를 하나씩 정도는 이렇게 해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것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참여하시면서 이렇게 배워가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면 운영자든 참여자든 예, 독서 모임은 예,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두 분 이렇게 하나의 책에 오늘 와주셔서 이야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하나의 책에서 다양한 독서 모임 활동 참여하시고 또 운영도 하시는 작가님들로 활동해주시고, 독서 모임이 이렇게 좋다, 나를 변화시킨다 <laughs> 그런 이야기들도 많이 소문을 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